오늘은 24년 노벨경제학상이 우리 인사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24년 노벨경제학상이 뜻밖에도 우리 인사 담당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노벨경제학상은 데런 에스모글루, 사이먼 존슨, 제임스 로빈슨이 수상하였습니다. 핵심은 부자 국가가 되느냐, 가난한 국가가 되느냐는 정치 경제제도의 수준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나라는 자원이 풍부해도 결국 국가 권력이 착취하는 시스템으로 소수만 부유해집니다. 반대로 부유한 국가는 개인이 능동적으로 일하고 성취하며 그 열매를 개인이 갖도록 능력을 촉진하는 시스템입니다. 말하자면 개인이 꿈꾸고 노력해서 성취한 것이 오롯이 개인의 소유가 되도록 자율과 창의가 존중되는 정치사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살펴보면 가정도 국가도 똑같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공산국가든 독재국가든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싶은 욕구는 있습니다. 하지만 독재에서의 자유는 제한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소수의 특권 계층만 부자가 되는 변화를 원하지 않고 자기 맘대로 하는 경제구조를 갖게 됩니다. 가정도 유사합니다. 성공한 독재자 아빠는 종종 본인의 성공 패턴을 자녀도 그대로 쓰게 하고 싶어하고 자녀가 행하는 것이 영 미덥지 못해서 잔소리를 하게 되며 결국 성장을 막기도 합니다. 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회사니까 내 마음대로 직원들을 부려 성공을 시키고 싶습니다. 사장의 권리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직원의 일하는 방식이나 창의성까지 사장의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기업도 국가나 가정과 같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고용주 입장에서 본인의 전략과 방향을 직원이 펼쳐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의 맘대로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조직에서 경영자의 전략과 방향은 오히려 따로 노는 경우가 더 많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한국의 개인이나 작은 팀들의 약진은 대단합니다. 개개인의 능력이 발현되어 이룩한 성취에 세계도 환호합니다. 하지만 평균적인 기업의 생산성은 아직도 많이 떨어집니다. 왜 조직으로만 가면 그렇게 될까요? 경영자가 누구보다 강한 의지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을 했고 이 방법을 통해 직원들도 전문가가 되길 원하지만 애초에 역량과 성향이 다른 직원들은 그저 통제로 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을 통해 만들어야 할 성과물이 더 차별적이기 위해서는 완전한 몰입과 헌신이 있어야 하는데 일이 내 것이 아닌 경우에 생기기가 어렵습니다. 일에 대한 애정과 관심과 재미는 돈으로 사기 어렵습니다. 윗상사들은 그 일을 왜 해야 하는지 알려줘야 합니다. 또 무엇을 할지도 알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세세히 정해버리면 그 순간 일은 내 것이 아니게 됩니다. 지속 성장 가능한 기업이 되기 위해 인사는 직원들의 일에 대한 고민과 의미와 권한이 더 공정하고 부유해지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인사의 구루이신 최동석 박사님도 기업이 진정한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결국 인간으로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이 성장하는 힘으로 기업도 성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노벨경제학상이 인사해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돈과 통제보다도 개인의 동기와 능력 발현이 가능한 풍토를 만드는 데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사는 무엇을 위한 인사입니까? 그게 무엇이든 당신이 믿는 인사를 실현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